십오 초짜리 영상 하나가 몇억 원의 매출을 낼 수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매일 스크롤을 멈추게 되는 숏폼과 콘텐츠, 단순히 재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뒤에 숨겨진 어마어마한 돈의 흐름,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숏폼 콘텐츠는 단순히 짧아서 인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짧은 영상들은 짧은 시간 안에 소비자와 접점을 만들고 광고, 구독, 상품 구매로 이어지는 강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유튜브 쇼츠가 대표적 플랫폼으로 이들의 시장 점유율과 성장세를 보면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내 숏폼 콘텐츠 월간 시청 시간은 약 천사백구십일억 분에 달하며 이는 이천이십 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편의점 브랜드 씨유는 자체 숏폼 드라마인 아니 근데를 통해 놀라운 성과를 거뒀습니다. 일 분 남짓한 에피소드로 일억 조회수를 기록하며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했을 뿐 아니라 편의점 매출이 해당 캠페인 이후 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또한 게임 회사 넥슨은 인기 게임 홍보를 위해 숏폼 콘텐츠를 활용했으며 십오 초짜리 게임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다운로드 수를 삼 개월 만에 두 배로 증가시키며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처럼 숏폼 콘텐츠는 제작 비용 대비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수익 모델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숏폼 드라마는 단순히 짧다는 이유로 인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청자들에게 빠르게 몰입감을 주는 스토리텔링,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로 대량 제작이 가능해지면서 효율성이 극대화되고 있죠. 중국과 미국에서는 이미 숏폼 드라마가 새로운 대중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중국의 경우 숏폼 콘텐츠 제작과 관련된 플랫폼이 미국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더우인은 글로벌 틱톡과 협력하여 미국 시장에서 강력한 콘텐츠 확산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국 콘텐츠를 대규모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숏폼 드라마 플랫폼인 릴숏은 미국에서도 서비스를 확대하여 구독자 수를 일 년 만에 삼백만 명으로 늘렸습니다. 이 플랫폼은 짧은 드라마 시리즈와 함께 in-app 결제를 도입하여 연간 약 오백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며 성공적인 시장 안착에 성공했습니다. 이처럼 중국 기업들은 뛰어난 기술력과 전략을 바탕으로 숏폼 시장에서 미국의 주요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미국 시장에서 숏폼 콘텐츠의 성공을 위해 현지화와 기술력, 데이터 분석, 그리고 글로벌 캠페인과 같은 다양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더우인과 글로벌 틱톡은 선호도를 반영한 맞춤형 알고리즘을 도입하여 현지 문화와 트렌드를 빠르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코미디와 댄스, 챌린지 콘텐츠를 우선적으로 추천하며 사용자의 참여를 유도합니다. 에이아이 기술 또한 중국 기업들의 핵심 전략입니다. 틱톡은 사용자가 특정 콘텐츠에 머무르는 시간을 분석하여 개인화된 추천 콘텐츠를 제공함으로써 시청 시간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릴숏은 에이아이 기반 시나리오 제작 시스템을 도입하여 사용자 피드백을 반영한 맞춤형 드라마를 대량 제작하며 컨텐츠 생산의 효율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강력한 콘텐츠 제작 생태계를 구축하며 크리에이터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 광고와 수익 모델도 중국 기업들의 중요한 전략 중 하나입니다. 틱톡은 브랜드 캠페인의 도달률과 참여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광고 성과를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틱톡은 미국 내에서 대규모 챌린지 캠페인을 운영하며 수백만 명의 참여를 이끌어내 플랫폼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릴숏은 유명 셀럽들과의 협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숏폼 콘텐츠는 광고를 넘어 새로운 비즈니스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커머스와 라이브 커머스에서 숏폼 콘텐츠를 활용한 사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틱톡과 협업하여 짧은 상품 리뷰 영상을 통해 소비자에게 상품 정보를 빠르게 전달하고 구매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아마존의 매출 증가에 기여하며 이천이십사 년 기준 숏폼 콘텐츠 기반 매출이 전년 대비 백팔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에이아이를 활용한 숏폼 콘텐츠가 홈쇼핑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롯데홈쇼핑은 에이아이를 도입해 쇼핑 콘텐츠를 강화하여 서비스 론칭 사 개월 만에 누적 재생수 백육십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또한 현대홈쇼핑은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 하루 최대 열 개의 숏폼 콘텐츠를 자동으로 제작하여 고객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에스이십오는 에이아이로 제작한 숏폼 광고를 활용해 특정 상품의 판매량을 단기간에 두 배 이상 증가시키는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반 숏폼 제작 기술은 상품별 특성과 소비자 데이터를 분석하여 최적화된 광고를 제작함으로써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숏폼 콘텐츠는 단순히 소비자와의 접점을 만드는 것을 넘어 구매와 구독, 서비스 이용으로 이어지는 완전한 비즈니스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숏폼 콘텐츠는 더 이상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짧은 시간 안에 소비자와 만나고 브랜드와 연결되며 구매로 이어지는 새로운 소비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죠. 숏폼이 열어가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은 지금도 진화 중이며 앞으로 어떤 가능성을 펼쳐 보일지 기대됩니다. 이제는 단순히 영상을 보는 것을 넘어 이 흐름 속에서 당신도 새로운 기회를 발견해 보세요. 지금까지 칸피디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